여러분들이 늘 요 똑같은 모자만 쓰고 다닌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모자를 새로 하나 샀거든요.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쁜지 한번 봐주세요. 짠! <laughs> 어때요? 이쁜가요? 이뻐요? 안 이뻐요? 이쁘다고 해주세요. 이쁘죠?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방콕 아저씨 마크입니다. 오늘은 5월 24일이죠? 5월 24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? 가르쳐 드릴까요 말까요? <laughs> 5월 24일은 바로 저의 방콕 아저씨가 이 세상에 온 날입니다. 짠! 네. 어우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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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냈냐고요? 잤어요. 계속. 할 일이 없어서. 자고 밥 먹고 자고. 생일이 별건가요? 나이 먹고 나니까 뭐 그런 생각도 들다가 막상 또 이렇게 밤이 되고 하루가 끝이 나가고 생일이 몇 시간 안 남았을 때가 되면 그래도 조금 아쉬운 마음도 드는 게 또 사람의 인지상정. 네. 생일이 그런 건가 봐요. 나이를 들어갈수록. 네. 여러분들에게라도 축하를 받고 싶어서 아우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들이 축하해 주시니까 이 몇 시간 남지 않은 생일이 또 이렇게 의미롭고 힘이 나네요. 네. 지금 이제 밤 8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요. 이렇게 깜깜해요. 가로등도 다 꺼졌고요. 다니는 차도 거의 없고요. 도로 자체가 그냥 암흑 그 자체입니다. 와. 여기 맞은편에 병원인데 병원에만 불이 좀 켜져 있고 나머지는 깜깜합니다. 가로등이라도 좀 켜주면 좋을 텐데 왜 안 켜주나 모르겠어요. 근데 어딨죠? 여기 지나갈 때마다 저 쓰레기통에 쥐가 엄청 나와요. 조심해서 지나가야 됩니다. 소세지를 파는 총각도 아직 장사를 하고 있네요. 여기는 제가 늘 들르는 세븐일레븐. 지금은 11시까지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오, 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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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. No, no. 쥐 보이세요?
가게에서 제가 지금 가고 있는 실롬까지는 한 500m 정도 되나? 걸어서 조금 나가면 되고요. 다양한 패스트푸드점들이 밀집해 있습니다. 여기 솜땀 드신 분들 많죠? 유명한 솜땀집입니다. 저기 보이는 데가 실롬거리예요. 위로 스카이트레인이 지나가네요. 여기 맥도날드 갈 거예요. 짠. 맥도날드 오고 그리운 분들 많죠? 매장 안에는 사람이 거의 없네요. 밖에는 여기 푸드판다라는 delivery 업체 배달부들과 여기 뒤에 그랩이랑 푸드판다가 지금 제일 큰 업체들인 것 같아요. 업체들이 바깥에서 배달 콜 기다리고 있어요. 아이스크림이랑 초콜릿 심플 동네 요것만 먹고 갈 거예요. 저녁을 많이 먹어서. 쿠키앤크림 아이스크림, 초콜릿 아이스크림. 프렌치프라이는 맥도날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이제 고작 8시 반인데 부츠도 닫았네요. 이게 실롬이 맞나 싶을 정도로 8시 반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어둡습니다. 마사지 샵들인데 마사지 샵이 안 되니까 지금 안에 주스를 파네요. 근데 그조차도 뭐 장사가 될까 싶네요. 여기도 마사지 샵. 맞은편에는 실롬 컴플렉스. 속옷 파는 아저씨도 있네요.
여기는 제가 치킨 먹으러 자주 오는 텍사스 치킨입니다. KFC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. 패스트푸드점들 외에는 거의 다 간판이 꺼져 있고요. 패스트푸드점에도 배달 드라이버들 외에 손님은 거의 안 보이네요. 여기 예전에 길거리에 막 식당들 많았는데 지금 다 닫았네요. 횡합니다. 횡해. 자, 여러분 과일 까기 그 2탄입니다. 2탄. 오늘 이 솜오라는 과일을 한번 까볼까 합니다. 솜오. 영어로는 pomelo라 그러죠. 자몽이랑 좀 비슷한데 맛은 자몽보다 훨씬 더 달고 덜 쓰다 그래야 되나? 단맛이 훨씬 더 강한 과일이죠. 요게 솜오, 태국 사람들이 즐겨 먹는 과일인데 이것도 또 까는 과정이 만만치 않아요. 껍질이 되게 두껍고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요 쏘모 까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꽁지를, 껍질이 생각보다 엄청 두꺼워요. 이만큼 잘라내도 과일에 손상이 안 갈 겁니다. 그렇죠?
그 다음에 칼집을 넣어줍니다. 칼집을 여기를 기준으로 넣어야 되겠네요. 자, 이 생각보다 엄청 두껍죠, 이게? 역시. 분리해냅니다. 자, 껍질, 과일, 짠. 요 껍질은 이따 제가 어디다 쓰는지 알려드릴게요. 과일 이렇게 놨죠? 과일을 해체해주면 됩니다. 자, 보면 안에 이렇게 무조건 1차 껍질을 벗겨냈지만 여전히 여기 껍질을 다 뜯어내줘야 됩니다. 이 속살을 둘러싸고 있는 이 막 또한 되게 두껍기 때문에 귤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이 씹어 먹잖아요. 근데 얘는 이걸 씹어 먹을 수 있을 정도가 안 돼요. 그래서 요 막 또한 벗겨내줘야지만 됩니다. 막을 벗겨내면 요 안에 요 순속살이 나오죠. 얘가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포멜로 과일입니다. 자, 이렇게 다 까고 나면요, 짠! 이렇게 통통하고 맛있는 포멜로 속살이 나옵니다. 저는 자몽보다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. 먹어볼게요. 식감도 되게 좋고요. 톡톡 터지는 게. 짜라라라. <laughs> 역시 맛있네요.